식사 맛있게 하셨어요? 예, 우리 제 어, 권사님들이 뭐 식사를 맡아주시고 이제 육 조까지 나누는데 마지막 조가 유월 달에 이제 봉사를 하신 것 같습니다. 우리 수고하신 분들께 다시 한번, 그리고 제공해 주신 분들과 수고하신 분들에게 감사의 박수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어, 오늘 여호수아서 십사 장 육 절로 십오 절 이 말씀을 가지고 믿음 있는 자의 자신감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어, 사람은 누구든지죠, 자기 자신에 대한 이 평가를, 생각과 평가를 어떻게 가지냐에 따라서요, 어, 삶의 자세가 다 달라지는 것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어, 먼저 모순적으로 내가 생각하는 나가, 나 스스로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냐가 정말 중요한 것이죠. 근데 먼저 스스로를 불행하다고 여기는 사람들도, 사람들이 간혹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행복한데요, 자신이 행복한지를 모르고 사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나는 아, 행복하지 못하고 불행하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누구든지 매우 행복하고 또 행복할 수 있습니다. 나이 든 어른들 옛날 이야기를 하다 보면 어, 간혹가다 그러시죠. 아이고, 그때가 참 좋았는데 라고 하십니다. 그 뭔 말이에요? 어, 옛날을 되돌아보면 그 발자취를 생각해보면은 좋았던 때가 분명히 있었다는 겁니다. 그럼 분명히 그게 좋은 때가 있는데 우리는 그것을 망각하고, 나 지금 내 형편이 어렵다고 해서 그 형편에 따라서 나는 행복이 없고 불행하게 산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그러하다는 것이죠. 또 스스로 무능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능력도 있고 지혜도 있는데요, 가지고 있는 능력과 지혜가 얼마나 고귀한 것인지 모르기 때문에요, 이게 자기는 능력이 없다, 무능력하다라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어, 많은 이들 그렇죠. 어, 사람은 무엇이든지 남이 하지 못하는 것, 나만 할 수 있는 것이 있다고 그렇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나만 할 수 있는, 내가 잘할 수 있는 것을 막 이제 어, 주어졌는데요, 남들 잘하는 것을 내가 뭘 한다고 해서요, 비교평가하니까 나는 무능하고 능력이 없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무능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나는 나만 잘할 수 있는 것이 분명히 존재한다는 겁니다. 다음에는 절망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깊이 생각해야 할 문제라는 겁니다. 우리 절망이란 것이 지금껏 자기 능력으로 살아왔다고 생각하는 사람에게는요, 이게 내 능력으로 이렇게 살아왔는데 그게 안 된다, 이게 교만의 생각이란 겁니다. 처음부터 내 능력으로 산 것이 아니라 생각하면요, 나가 절망할 이유가 없다는 것이죠. 본래 사람이란 것이 내 능력, 내 지혜로만 살 수가 없습니다. 이게 어느 누구인들 하나님이 주신 것 갖고 우리가 사용해서 사는 것이지, 내 능력과 내 주장으로 내 하고 싶은 거 해가면서 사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근데 오늘 와서 우리가 무엇 하나 잘못했다고 십사에 절망한다 합니다마는 이게 깊이 생각해 보면은 결국은 자신이 스스로에게 대한 교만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내가 이만큼 이렇게, 이 정도 이렇게 해냈어야 되는데 그걸 해서 실, 실패하고 좌절하니까 내가 절망한다, 이게 옳지 않다는 겁니다. 스스로를 잘못 평가하고 있다는 것이죠. 과거에도 함께 하셨고 또 오늘 또 내일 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이 확실한 믿음을 가지지 못하기 때문에요. 나는 이제 불신앙에 접어들고 나는 안 돼, 나는 포기할 수밖에 없어라고 절망하고 만다는 겁니다. 결론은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없어서요, 절망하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이렇게 실패하는 사람들을 가만히 보면 딱 두 가지 원인입니다. 자기의 능력을 너무나 과대하게 오판했다거나 또는 아니면 자기 가치를 너무 지나치게 평가 절하해서요, 할 수 없는 것처럼 생각하는 경우 이렇게, 이렇게 나눠지더란 겁니다. 그때 나는 실패했다, 나는 절망하다, 나는 불행하다, 무능하다라는 그런 스스로의 평가를 내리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떻게 사느냐, 그것만큼 중요한 일은 없을 것입니다. 나 스스로가 나에게 어떻게 평가하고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정말 정말 중요하다는 겁니다. 오늘 여호수아서의 이야기에 아름다운 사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가 익히 그 이름을 기억하고 있는 여호수아와 함께 동행했던 갈렙이라는 사람입니다. 오늘 성경은 말하기를 그의 나이가 여든다섯이라고 합니다. 아, 참 팔십오 세면 참 많은 나이죠. 어, 지금도 그렇지만 옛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연세 드신 분들에게는 죄송합니다만은 사람은 늙을수록 현실에 안주하고 싶고요. 또 기력도 용기도 결단력도 떨어질 수밖에 없죠. 내 몸이 쇠약해 가니 자연스럽게 그 용기도 떨어지는 것이고요. 또 몸이 쇠약하다 보니까 용기가 나지 않, 않기도 합니다. 근데 오늘 주인공인 갈렙은 하나님께요, 자기가 소원하는 땅을 달라고 요청하고 나섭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땅을 받는다는 것이 오늘 기록의 내용이죠. 그 땅이 어디입니까? 성경은 헤브론이라고 그랬습니다. 헤브론 산지가 어떤 곳이냐 하면은요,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옛날 아브라함이 살던 곳입니다. 아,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아브라함은 평생 자기 땅을 소유로 삼, 어, 자기, 삼은 적은 없습니다. 가지고 있지는 않고요. 항상 떠돌아다니면서 유목 생활을 해왔던 이가요, 아브라함인데요. 근데 오직 하나 딱 한 곳을 샀습니다. 막벨라 굴을 샀습니다. 이게 헤브론 땅에 있는 곳입니다. 이 막벨라 동굴을 사서 거기에 뭐 때문에 사죠? 이게 자기 아내를 이제 장사 지내기 위해서 거기를 사는 건데요. 그 굴에는 아브라함도 이삭도 야곱도요, 믿음의 조상들이 나중에 묻혔고요. 그들의 아내들인 사라나 리브가 레아가요 묻힌 동굴이요, 이 막벨라 동굴이기도 합니다. 그럴 뿐만 아니라 후에 다윗이요 이스라엘 왕이 되고요, 맨 먼저 이 헤브론에 도읍을 정하고요, 칠 년간 그 일대를 다스리다가 나중에야 이제 예루살렘으로 옮겨갑니다.
한마디로 이스라엘의 고도라고 할 수 있는 곳이 이 헤브론인데요. 하지만 이곳을 가지기에는 그리 만만한 것도 아닙니다. 오늘 본문 그곳을요 산지라고 불렀고요. 그곳에 사는 아낙 자손들은요 체구가 거대한 거인들이라고 그랬습니다. 옛날 어, 출애굽 당시 갈렙이 정탐하러 왔을 때 아, 이미 가보았던 것이죠. 오죽하면 그 사람들 앞에서 이스라엘은 메뚜기 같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아낙 자손들이 거대해서요 자신들은 메뚜기 같은 이렇게 미약한 존재처럼 여겼다는 이야기입니다. 갈렙은 직접 가봤기 때문에 이 산지가 그렇게 어려운 곳인지 알고 있죠. 잘 아는 사람입니다. 근데 그의 나이가 몇 살이라겠어요? 오늘 본문에 여든다섯입니다. 그런데도 그는 당당하게 이 땅을 요구를 합니다. 헤브론 산지를 내게 주소서, 내가 가서 점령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외칩니다. 어떻게 보면 정말 놀라운 배짱이죠. 어, 힘도 기력도 다 떨어져가는 시기에 그 땅을 달라, 그 험한 땅, 또 거기에 상대할 수 있는 아낙 자손은 거대한 거인들인데요. 형편없이 질 것이 뻔한 것 같은데 달라고 나섭니다. 아, 헤브론 산지를 내게 주소서, 내가 가서 점령하겠습니다. 물러나서 쉬고 싶은 나이요, 가능하면은 쉬운 일을 쉽게 처리하고 싶을 때인데요. 또한 실제로 편한 일과 좋은 땅을 분배받을 만한 권리도 있습니다. 그렇죠. 여호수아를 도와서 출애굽의 여정을 같이 했고 그 수많은 전투에서 승리하는 사람이기도 하니까 전공을 세웠으니까 좋은 땅, 이게 넓은 평지에 자기 살기 쉬운 땅을 달라가면 얼마든지 받을 수 있는 권한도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갈렙은 그런 쉬운 일을 바라지 않았습니다. 가나안 정복을 마무리할 수 있는 상징적인 도성, 그 마지막으로 남은 것을 달라고 하나님께 매달린 것이죠. 그리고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산지고 또 강성한 군대가 있는 그곳이니까 그 어려운 곳을, 그 일을 자기에 맡겨달라는 겁니다. 그 용기 정말 높이 평가해야 할 정도로 참 용기라 생각이 되집니다. 일반적으로는 그 옛날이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사람이란 것은 쉬운 일을 하려고 하지 어렵고 힘든 일은 안 하려고 하는 것이 대부분이죠. 실제로 오늘날에도 우리는 너무 쉬운 일만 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일에 더 관심 가는 것이고요. 적은 노력으로 많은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일을 찾아 나서더란 겁니다. 그러나 행복에는요 지름길이 없다고 하지 않습니까? 세상에 쉬운 일은 결코 없는 것이죠. 요즘 한국 사람들도 좀 힘든 일을 하지 않는다고 그렇습니다. 실업 인구가 얼마나 하지만은 웬만한 굳은 일들은요 삼 대 업종, 회피 업종으로 취급하면서요 그 사람들이 외국인들을 한다고 그러죠. 아, 이게 한국 사람들은 힘들어서 하지 않으려고 한다는 겁니다. 차라리 놀면 놀았지 그런 일은 못 하겠다고 나선다는 겁니다. 세상은 이러다 치고 신앙에서는, 신앙 안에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 것입니까?
오히려 교회가 더 하더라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요즘 교인들은 교회에 나오면요, 대접받으려고 하지 온다고 생각들 합니다. 그래서 굳은 일 봉사하고 헌신하라고 하면요, 내가 집에서도 하지 않는데 왜 교회 와서 이 일을 해? 라고 오히려 돌아선다는 겁니다. 신앙 안에서도 교회에서도 될 수 있으면 어려운 일을 안 하려고 하는, 이 굳은 일을 안 하려고 하는데요. 그런 인간의 심리로 본다면 오늘 갈렙 같은 이런 어, 사람은요, 정상이 아니죠. 비정상이라 할 것입니다. 비옥하고 넓은 땅들도 많은데 왜 굳이 헤브론 산지를 달라 하느냐는 겁니다. 땀 흘려 개간도 해야 하고 다듬고 할 일도 많습니다. 더구나 힘센 사람들이 버티고 있는 그 땅인데요. 그런데 갈렙은 이 헤브론 산지를 달라고 하더란 겁니다. 어, 갈렙의 이 자신감은 어디서 나온 것일까? 오늘 묵상을 해봅니다. 어디서 나왔습니까? 다른 데 아니라 그의 믿음에서 나왔더라는 겁니다. 나이 여든다섯에서도 이런 용기와 이런 힘이 어디서 나오냐? 믿음에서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 믿음이 자신감을 가지게 하더란 겁니다. 어차피 생명은 하나님께 바쳐진 바이죠. 살거나 죽거나 전혀 주저하지 않는 이 갈렙 모습에서요, 신앙적인 이 확신을 볼 수가 있더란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잊지 않고 기억했다는 것이죠. 내 발로 밟은 땅을 다 내게 주겠노라. 분명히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거든요. 이 약속을 믿는 순전함이요, 갈렙으로 하여금 자신을 갖고 살게 했고 또 그 땅을 내게 달라고 요청을 하더란 겁니다. 그것이 어, 내가 이만큼 공을 들였으니까 이 몫만큼 내 몫이니까 내게 달라고 자기 몫 챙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자기 명예를 위해서, 자기 지위를 위해서 한 것이 아니란 겁니다. 그가 생각하는 것은 자신의 몸은 이 하나님께 바쳤으니까 내가 이 하나님께 바친 몸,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고백입니다. 그게 멋있는 삶인 것이죠. 가만히 보면 좋은 일 하다가도요, 내 명예, 내 지, 또 내게 돌아오는 이권을 챙기느라 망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갈렙 같은 순전한 사람들이 되면요, 신앙의 자신감을 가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 갈렙의 자신감은 어디서 나오는가 묵상을 해보니요, 아, 오늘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니까 지속적인 헌신에서 그게 그 힘이 나왔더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이 한두 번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 이거 그까짓 거 내가 맡았으니까, 책임 맡았으니까 내가 회장 맡았을 때는 그 일 하지라고, 우리 특별히 우리 교인들은 회장 맡았으면 정말 죽도록 충성한 것을 옆에서 봅니다. 그 힘든 일을 다 감당해 내시더라고요. 그리고 남한테 이렇게 도와주란 말도 자기 내 책임이니까 말도 하지 않고 묵묵히 그 일을 해내는 모습들을 많이 지켜봤습니다.
교회 봉사도 그렇습니다. 자기가 맡았을 때 하는 것 같아요. 시간이 지나면 대부분 그래 난 회장 끝났으니까 다른 회장이 하면 되지 하고 시들해져 간다는 겁니다. 근데 갈렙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오늘 갈렙이 처음 하나님을 만났고 은혜를 입었던 것은 마흔에 주셨던 그 약속이었던 것이죠. 사십오 년을 헌신은, 헌신했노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더 헌신할 자신이 있다는 겁니다. 오늘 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 대단한 이 헌신의 자신감이 나, 나타나 있는데요. 모든 것을 오로지 하나님께 받을 약속을 위해서 살아왔다고 고백을 합니다. 한 번도 빗나가지 않고요, 지속해서요 헌신해 왔다는 것이죠. 오늘 갈렙에게서요 온전한 믿음을 배울 수 있기를 여러분 바랍니다. 옛날에나 지금이나요 변함없이 갈렙에게 붙여진 말은요 온전하다는 말입니다. 팔 절과 구 절에 보면은 자타가 인정하는 온전함이 나오고요, 십사 절에서도 그의 온전한 믿음에 대해서 칭찬이 나옵니다. 온전하지 못하여서요 믿음의 병이 들면은요 원망과 불평을 하게 되어 있는 것이죠. 뒤에서 잔소리만 하는 것이 하게 된다는 겁니다. 된 소리 안 된 소리 별의별 소리가 다 늘어놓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에 병든 사람은요 절대 봉사도 못하고 헌신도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남에게까지 그 피해를 주죠. 그러기에 우리의 믿음이 건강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만 신앙생활도 자신감 있게 생기는 것이고요. 호레이스만이라고 하는 사람이요, 순교자로 죽는 그것보다 순교자로 사는 것이 더 어렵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 말의 의미를 알겠습니까? 순교자로는요 그냥 그 맞아서 죽으면요 그 순간만 내가 고백하고 결단하고 하면 끝, 죽는 순간은 순간이니까요. 그래서 얼마든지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근데 순교자의 정신을 가지고요, 그 신앙을 가지고요 평생을 살은 것은요 정말 정말 어려운 일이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순교자로 죽는 것보다 순교자로 사는 것이 더 어렵다는 말씀이 그런 의미가 있는 것이죠. 갈렙이 바로 그런 순교자의 정신과 신앙으로 산, 산 증인이라 하겠습니다. 언제나 하나님 편에 섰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것이죠. 언제나 하나님 편에 서는 것, 이게 건강한 믿음인 것이고요. 이것이 곧 자신감이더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갈렙이 약속의 땅 헤브론을 오늘 받았다고 그랬습니다. 제가 말씀을 무엇으로 받았다고 했습니까? 그의 신앙의 자신감으로 이 약속의 땅을 받았다 그랬습니다. 여러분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약속은 무엇입니까? 그 약속을 받기를 원하신다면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행동이 언제나 하나님 편에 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그 믿음 위에 자신감을 가지고요 하나님 앞에 적극적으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약속이 분명하게 여러분의 것으로 바뀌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있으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이 시간 여호수아서 말씀을 통해 갈렙의 그 자신감과 믿음을 새삼 봅니다. 갈렙의 그 믿음과 그 헌신이 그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나서게 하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고 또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는, 축복받는 자가 됐음을 새삼 깨닫습니다. 저희들도 갈렙처럼 저희들과 생각과 행동이 언제나 하나님 편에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이 이 건강한 믿음으로, 이 자신감으로 이 세상을 이겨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약속의 은총의 역사가 저희들의 삶 가운데서 임하여주고 그것을 받아 누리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